저는 다른 것보다 이거 꼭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팁 문화.
팁문화.
한국에는 없잖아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호텔에서 일하지만 이제 호텔도 거의 팁이 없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미국을 갔을 때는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겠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tax 붙고 팁 붙고 하니까는 갑자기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다들 어때서 그 팁 문화가 장점인지 단점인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되게 가격을 보면은 진짜 한 20불? 30불? 아, 이 정도야 하고 <laughs> 했는데 내가 받은 건 막 50불, 60불 이렇게
맞아.
맞아.
되니까 처음에는 되게 응 했는데 이제 좀 적응하다 보니까 좀 잘 해주신다 하면은 뭐 20 드리고 좀 못했다 <laughs> 하면은 15
음.
그쵸.
드리고.
20% 아니면 15% 이렇게 해주신다는
네.
보통 식당에서 그렇게 팁을 그 정도 주지 다른
거죠. 네.
네.
곳에서는 사실 팁을 식당 말고는 쓰지 않잖아요.
그쵸. 결국에는 팁이라는 게 인적 서비스가 이제 발생하는 곳에서 이 팁을 이제 주느냐 마느냐잖아요.
음.
식당도 패스트푸드처럼 이제 내가 음식을 받으러 가고 내가 직접 치우는 곳은 팁이 거의 의무는 거의 아니잖아요.
네. 없죠. 음.
물론 앞에 팁통이 있어서 뭐 팁 주세요라고 하기도 하는데 저희가 뭐 계산할 때 15% 이렇게 20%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
아,
다른 레스토랑 같은 경우에는 좀 그게 의무이기도 한데 다들 혹시 얼마씩 주셨나요?
음.
팁을?
네, 저도 진짜 제가 기분이 좋다 했을 때가 20%거나 뭐 생각보다 음식을 많이 안 시켰을 때는 20%가 가능한데 정말 보통은 저도 한 15 이하로 내려가면은 뭔가 그냥 아시아인에 대한 아시아인은 아 역시 저래라는 그 편견을 굳이 제가 만들고 싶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냥 최대한 그럴 때는 많이 그냥 줬습니다.
음.
저는 이게 팁 퍼센트도 주마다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통은 이제 미국에서 15%를 기준으로 하잖아요.
오,
근데 DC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20%를 기준으로 봐요.
음,
예를 들면 카페에서도 커피 한 잔을 시키면 20%가 거의 한 1달러 정도 되는데 그 정도를 낸다던가 아니면 식당에서도 20%가 기준으로
음, 음,
음,
하는데 저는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코로나 때 소상공인 분들이 조금 힘드시잖아요.
음.
그래서 제 미국인 친구들이 그런 지역 레스토랑이라던가 아니면 지역 사회 비즈니스들을 조금 더 돕고자 팁을 많이 내더라고요.
음,
오,
그래서 그런 문화가 되게 인상 깊었고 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처음에는 팁이 되게 낯설었지만 나중에는 이제 이 팁마저도 계산해서 한 끼가 이 정도구나 를 이제 예상할 수 있잖아요.
음, 그쵸, 맞아. 음, 음,
그래서 뭔가 미국에서는 그냥 팁까지 합친 게 그 금액이다.
음,
음,
이거를 조금 당연시 받아들인 게 적응하는 데 쉬운 것 같아요.
음, 음, 음,
뭔가 서비스마저도 내가 돈을 지불하고 받는다라는 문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또 좋은 게 그만큼 이렇게 돈을 쓰니까 종업원 분들도 되게 잘해주려고 하시고 요즘 이제 알바하는 걸 보면은 이제 다들 힘드니까 이렇게 사실 친절하게가 안 나오잖아요.
음, 음, 음,
이제 거기 미국에서는 내가 친절하게 한 만큼 그 친절의 값이 돌아오니까 그 친구들도 되게
음,
음,
기쁘게 서빙을 해주고 하는 부분은 전 되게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물론 소비자의 <laughs> 입장에선 조금 피가 나지만
예. 음,
음.
그래도 이런 거 괜찮다.
음,
그래서 되게 신기한 게 종업원들의 원래 시급은 엄청 낮다고 하잖아요.
음, 음,
최저시급보다도 낮아서 이제 팁으로 그분들은 좀 더 시급이 높아진다거나 아니면 생활비를 벌기 때문에 팁을 또 너무 적게 주면은 그분들의 생업마저도 힘들어질 수 있다는 그게 조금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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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제가 라스베이거스에서 현지 친구를 사귀었는데 그 친구는 저랑 동갑인데 근데 벌써 이제 집이 세 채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바텐더다 보니까 팁이 와,
어,
어,
엄청.
어마무시하대요.
맞아요. 이 팁 문화가 분명 장점도 있지만은 단점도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그러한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인건비나 이런 것들을 사실 오너가 소비자한테 이제 전가하게 되는 부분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팁을 안 준다고 사실 싸움이 나기도 하고, 야, 너 이거밖에 안 줘? 뭐 이렇게 대놓고 이제 팁을 요구하는 이제 종업원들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 팁이 장단점이 되게 뚜렷한 것 같은데, 근데 미국에서도 최근에는 좀 많이 이슈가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소비자들도 너무 부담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팁을 없애자는 그런 내용도 있지만, 근데 아직까지는 미국은 그렇게 없애기에는 너무나도 많이 침투해 있는 문화고, 어떻게 보면은 이 인적 서비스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나라보다는 더 높이 쳐주는 거잖아요.
음,
예, 이분들에 대해서 노동의 가치는 신성한 거라고 뭐 이렇게까지 말하기는 그렇지만은 그러한 가치에 대해서 많이 알아주다 보니까 이제 시스님이 말했던 것처럼 이제 뭐 시카고의 유명한 호텔의 벨보이, 이제 짐 들어주시는 분들은 뭐 1년 연봉이 1억, 2억이 되기도 한대요.
음,
그 팁으로만.
음,
또 잘 사시는 분들이 많이 가다 보니까 그런 또 장단점이 너무 뚜렷한 것 같습니다. 예, 혹시 팁과 관련해서 또 다른 차이점 있으셨던 분 있으실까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데, 나는 이런 거에 팁을 내서 놀랐다 하는 거 있을까요?
어,
저는 이제 미용실에서 머리 감겨주는 거 한국에서는 되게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어, 음, 음,
당연한 거고. 근데 미국에서는 머리를 자른 다음에 머리를 감고 싶다 하면 그것도 팁을 드려야 된다는 거.
어,
그리고 또 머리 자른 거에 대한 팁도 따로 드려야 된다는 거. 그게 정말 놀라웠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물어본 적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시계가 이제 고장이 나서 시계를 고치러 갔거든요.
음,
다 고쳐주셔서, 자, 20불이 나왔어. 이거 주면 돼 했는데, 근데 내가 여기에 팁도 줘야 돼?
음,
이렇게 이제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물어보면은 달라고 하기는 조금 민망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정말 안 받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분이 아니라고 여기에 다 포함돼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라고?
그래서 저는 주진 않았었는데 헷갈릴 때는 그냥 물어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시스님이 스카이다이빙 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그 촬영을 해주시는 분의 가격이 사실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 또 내렸을 때 가이드가 팁 주는 게 좋다고 이래가지고 또 촬영해 주신 분들 가서 또 팁을 드리고 이랬었던 기억이 좀 많아요.
음.
그래서 너무나도 우리나라랑 다른 문화다 보니까 이 팁에 대해서는 경험하시면은 또 재밌는 경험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네. 한 가지만 더 덧붙이고 싶은데 이제 이사를 갈 때 청소업체에 부탁을 하잖아요. 그러면 청소업체에 돈을 냈는데 또 청소하시는 분들한테는 따로 팁을 드려야 되고 이것도 정말 놀라웠어요.
맞아. 예. 음.
저는 팁과 관련해서 WEST 프로그램이 되게 좋았던 게 어학원의 커리큘럼마다 다르겠지만 비즈니스 클래스에서 팁과 관련해서 정리한 자료를 주셨는데요.
음.
이제 어떤 서비스에 얼만큼의 팁을 주고 그런 목록들에 대한 자료를 주셔서 정말 유용했습니다.
오. 오, 역시 WEST 프로그램.
네. 네.
<laughs>